자, 그 다음에 이제 자유교육이야. 자유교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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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교육의 233번과 240번은 같이 합시다. 240번, 223번과 240번은 233번과 240번 같은 내용이야. 자, 한번 볼게. 자, 볼게. 자, 한번 쭉 읽어볼게. 자, 자유교육. 자유교육은 특수한 기술이나 기교가 연마가 아니라 인성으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을 육성, 인간의 정신적 가치를 고양시키는 교육이다. 자유인은 인간의 정신을 무지, 편견, 선입견, 고집, 독단, 단견으로부터 해방시킴으로써 자유롭게 될 수 있다고 보았다. 희랍인은, 희랍은 고대 그리스를 얘기합니다. 희랍인은 도덕적 자유, 예술적 자유, 지적 자유, 정치적 자유를 갈망하였으며 자유시민이 이러한 자유를 누리고 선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교육으로 생각했다. 자, 세 번째입니다. 허스트는 희랍 자유교육의 이념에서 지식과 마음으로 지식의 형식을 주장하고 지식의 형식에서 실제를 드러내는 교육의 내재적 목적을 주장하였다라고 얘기하는 게 자유교육입니다. 자, 자유교육은 누가 제일 먼저 얘기했냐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처음에 얘기했다 그랬어요. 자, 자유교육은 뭐냐면 고대 그리스 여가를 위한 교육으로 그 처음이 시작이 됩니다. 어원은 나오는데 실제로 현대의 자유교육론자들인 허스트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냐면 지식과 마음에 대한 지식의 형식으로. 근데 여기서 지식의 형식은 뭐냐면 지식과 이해를 지적 안목으로 내면화한 거야. 여기에는 논리학, 수학, 철학 이런 내용들의 학문들이 있는 거야. 자, 이러한 걸 통해서 어떻다? 실제를 드러내는 내재적 목적에 이르게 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지식의 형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것이 뭐냐면 현대 자유교육론자들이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에 있는 지식의 형식은 뭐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지식의 형식은 뭐냐면 인류가 공동으로 발전해오는 어떻다? 지적 성과야. 이거는 굉장히 공적 성격이 강합니다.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논리학, 철학 이런 학문들이 있는 거야. 근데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어떻다? 자유교육에 이를 수 있어서 어떻다? 교육을 통해서 어떻다? 독단, 고집, 편견으로부터 사람들이 벗어날 수 있다고 보는 거야. 근데 이 지식의 형식이 굉장히 나름대로 논리적 근거를 갖고 있는 두 가지 이유를 댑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걸 대. 자, 뭐냐면 내재적 가치를 중요시 여겨. 자, 요즘처럼 어떻지? 입시 위주, 성적 지상주의 이런 거에는 논리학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필요하지 않지만 이 내재적 가치란 건 뭐냐면 그런 실용적 가치는 떨어지지만 수단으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활동 그 자체에 굉장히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야. 또 하나는 뭐냐면 선험적 정당화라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 어떤 교사가 그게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아니면 학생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를 떠나서 이미 이거는 정당화가 인정된 거야. 그래서 이 지식의 형식에 입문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정상적이고 건전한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게 바로 현대의 자유교육론자들이 주장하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논리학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다? 결국은 실용적인 가치는 떨어지더라도 반드시 공부하지 않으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게 이 내용의 맥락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봅시다. 자, 볼게요. 자, 그래서 키워드, 자, 396페이지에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을 봅시다. 자, 내재적 목적, 실제를 드러내는 이 내용이죠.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했던 240페이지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240번, 409페이지에 자, 볼게요. 자, 지식의 형식. 자, 피터스가 교육 개념의 인지적 조건으로 제시한 것으로 지식과 이해, 지적 안목이 내면화되고 상세화된 것을 말한다. 피터스와 허스트에 의하면 지식의 형식이란 인간의 경험을 일반적으로 인정되는 방식으로 분류해 놓은 것으로서 논리학과 수학, 자연과학, 인간과학, 역사, 종교, 문화와 예술, 철학, 도덕적 지식 등 8가지로 분류한다. 지식의 형식 분류의 기준은 각 형식이 다른 형식과 구분되는 그 자체의 고유한 개념과 탐구 방법을 가지고 있는가의 여부에 따른 것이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밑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409페이지 밑에 내용을 한번 봅시다. 그 두 번째 지식의 형식의 의미에서 자, 여기 뒷페이지에 나오나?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410페이지 볼게요. 자, 410페이지에 위에서 가로 6번부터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지식의 형식은 특정 개인의 취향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인류가 공동으로 오랫동안 공동으로 발전시키고 엄밀하게 정련시켜온 것이라는 점에서 공적인 성격을 지닌다. 따라서 이에 입문하지 않으면 주어진 삶을 원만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점에서 우리 삶의 선험적, 논리적 전제 조건이라 할 수 있다. 이게 성적 올리는 데는 기여하지 않지만 이게 없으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필수 암기 단어 문장은 봅시다. 내재적 가치, 그 활동 그 자체, 그 얘기하는 거죠.